아브라함, 모든 믿는 자의 조상. 일. 인적 사항. 일. 셈의 후손. 창 열한 시 십 분 마이너스 이십칠. 이. 우상 숭배자 데라의 아들. 창 열한 시 이십팔 분 수 이십사. 삼. 삼. 갈대아 우르 출신. 창 열한 시 이십팔 분 삼십일. 사. 이복 누이동생 사라와 결혼. 창 열한 시 이십구 분 이십 시 십이 분. 오. 존귀한 아버지란 뜻의 아브람에서 열국의 아비란 뜻의 아브라함으로 개명, 개명, 됨. 창 십칠, 사, 오. 육. 적자 이삭과 기타 많은 서자를 둠. 창 십육 시 십오 분, 십육, 이십일, 일 대 칠, 이십오, 일, 이. 이 시대적 배경. 그가 출생한 B.C 이천백육십육 년경 당시 갈대아 우르에는 우르 왕조가 번성했으며 하나님을 떠난 우상 숭배가 흥왕했다. 수 이십사, 이, 삼. 또한 그가 이천구십일 년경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주한 가나안 땅에는 이미 여호와를 모르는 토착 정착민들이 도시 국가 체제 하에서 생활하고 있었다. 창 십이, 육, 십오 시 십구 분 마이너스 이십일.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땅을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셨으며 아브라함은 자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하여도 이것이 꼭 역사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으로 믿었다. 삼. 주요 생애. 갈대아 우르 출생. 일 세 B.C 이천백육십육 년. 창 열한 시 이십육 분 이십칠. 이삭 출생 이전. 하나님의 소명. 창 십이, 일 대 구, 행 칠, 삼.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 이주. 창 열한 시 삼십일 분. 아버지 데라가 죽음. 창 열한 시 삼십이 분. 하란에서 가나안 이주. 칠십오 세 B.C 이천구십일 년. 창 십이, 일 대 사. 롯과 분리함. 창 십삼, 일 대 십삼.
포로된 롯을 구출함. 팔십사 세 비씨 이천팔십이 년. 창 십사 시 십삼 분 마이너스 십육. 횃불 언약 체결. 창 십오, 일 대 십육. 이스마엘의 출생. 팔십육 세 비씨 이천팔십 년. 창 십육, 일 대 십육. 할례 언약 체결. 구십구 세 비씨 이천육십칠 년. 창 십칠, 일 대 십사. 이삭 출생 이후. 이삭의 출생. 백 세 비씨 이천육십육 년. 창 이십일, 일 대 칠. 아비멜렉과 언약 체결. 창 이십일 시 이십이 분 마이너스 이십사. 모리아산 제사. 창 이십이, 일 대 십구. 사라의 죽음. 백삼십칠 세 비씨 이천이십구 년. 창 이십삼, 일 대 이십. 이삭의 결혼. 백사십 세 비씨 이천이십육 년. 창 이십사, 일 대 육십사. 사망과 장례식. 백칠십오 세 비씨 천구백구십일 년. 창 이십오, 칠 대 십. 사. 성품. 일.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갈바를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간 신앙의 결단력 소유자. 히 십일, 팔. 이. 목자들의 목초지 점유 싸움 때 롯에게 먼저 거주지 선택권을 허한 아량의 소유자. 십삼, 오 대 십삼. 삼. 자신의 생명을 건지기 위해 아내를 누이라 소개하는 소심한 자. 창 열두 시 십일 분 마이너스 십구, 이십, 일 대 칠. 사. 소돔왕의 대적자를 물리쳤으나 빼앗은 물품을 전혀 취하지 않은 청렴결백한 자. 창 십사 시 십칠 분 마이너스 이십사. 오. 백세 얻은 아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드리는 신앙의 순종자. 창 이십이, 일 대 십구. 오. 주요 공적. 일. 구약 이스라엘 및 신약 교회와 선민 언약의 최초 체결자로서 믿음의 조상이 됨. 창 십이, 일 대 사.
이. 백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제물로 바칠 수 있는 절대 순종자. 창 이십이, 일 대 십구. 삼. 율법 전에 자신이 얻은 소득의 십일조를 그리스도의 모형인 멜기세덱에게 바침. 십사 시 이십 분. 멜기세덱을 단순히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만 표현해버리기에는 무리수가 있다. 멜기세덱은 구약에 등장하는 예수의 모형이 되는 인물들과는 한 차원 다름으로 다음 구절들을 참고하기 바란다. 히 칠, 일에서 칠, 사, 구, 육, 창 십사 시 십팔 분. 멜기세덱은 단순한 그리스도의 모형이나 몇 안 되는 이방인 신자가 아니다. 그의 이름은 사, 구, 육 절에 등장한 예수님의 이름과 같으며 바울도 히브리서신에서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다고 하였다. 또한 패일언하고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복 빌물 받는다 할 때의 복, 이란 단순한 세상적 복이 아닌 영권의 축복권을 의미하므로 이를 줄 수 있는 능력이 몇 안 되는 이방 신자 중에 있다거나 단순한 그리스도의 예표적 인물에게 있다는 건 말 자체가 어불성설이다. 따라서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며 지극히 높으시며 시작도 끝도 아비도 어미도 족보도 없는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였으니 예수님 자신이 된다고 봄이 성경적이다. 이 비밀이 너무도 크므로 바울 자신도 히 다섯 시 십일 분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의 듣는 것이 둔함으로 해석하기 어려우니라라고 말하였으니 멜기세덱을 단순한 구약의 인물들 중 하나라거나 구원받은 이방 신자 중의 하나라고 해석한다는 것은 무리수가 있다. 멜기세덱의 이름은 샬렘 왕 곧 평화의 왕임을 기억하자. 사, 구, 육. 스룹바벨 성교회. 사. 조카 롯을 위해 중보 기도함으로 그를 소돔성의 멸망으로부터 구원받게 함. 창 십팔 시 이십이 분 마이너스 삼십삼. 육. 우주요 실수. 일. 가나안 땅 기업 약속에도 불구하고 일시적 흉년을 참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감. 창 열두 시 십 분 마이너스 이십. 이. 애굽과 그랄 땅에서 아내 사라를 자신의 목숨을 위해 누이라 하는 실수. 창 열두 시 십일 분 마이너스 십삼, 이십 시 십이 분. 삼. 하나님의 후손 약속에도 불구하고 사라의 강요에 못이겨 참지 못하고 사라의 여종을 취하여 서자 이스마엘을 낳음으로 그의 후손인 아랍 계열의 민족들과 적자 이삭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후대의 영원한 적대 관계에 놓이게 함. 창 십육, 일 대 십육. 칠. 평가 및 교훈.
일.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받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가 결국 하나님의 가나안 땅 기업 약속과 자손 등 축복을 받았다. 창 십이, 일 대 사, 칠, 십오, 사, 히 십일, 팔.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있을 때에는 자신의 판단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얻는 자가 되어야 하겠다. 이. 아브라함은 가나안 정착 시 나그네와 같이 정착민 가운데서 장막 생활을 하였는데 우리 성도들도 이와 같이 이 세상에는 영원한 성이 없음을 알고 나그네로서 천성, 천성을 보고 나아가야 하겠다. 창 십이, 팔, 십삼, 삼, 히 십일, 구백십, 십삼 대 십육, 배전 두 시 십일 분. 삼. 아브라함은 늙었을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자녀 약속을 받고서 비록 도중에 육적인 방법으로 이스마엘을 낳은 실수를 하였지만 끝까지 참고서 적자 이삭을 얻은 기쁨을 누렸다. 창 십오, 사, 이십일, 일 대 육, 롬 네 시 십칠 분 마이너스 이십일. 따라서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말씀의 약속을 끝까지 참고바람으로 그 약속의 성취를 받는 신실한 자가 되어야 하겠다. 사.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하여 이방인이 아내를 욕보일 지경에까지 이른 경우가 두 번 있다. 이는 그가 약속의 땅에서의 잠시 고통을 이기지 못하여 이방 땅에 내려갔을 때이다. 이것은 성도는 약속된 땅 안에, 즉 신앙생활 안에 거해야만 수치와 시련을 당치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다. 아무리 잠시 이방 땅에 거하는 것이 인간적으로 현명해 보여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지 않고 약속의 땅을 떠난 것은 죄이다. 또 역으로 하나님은 성도가 약속의 땅을 떠났을 때에는 시련을 주셔서라도 다시 데리고 오심을 발견한다. 창 열두 시 십일 분 마이너스 십삼, 이십, 이. 오. 아브라함은 낯설은 손님일지라도 대접하기를 힘쓰다가 자신도 모르게 천사를 대접한 일이 있다. 창 십일, 일 대 이십일, 히 십삼, 이. 따라서 성도들도 손님 대접하기를 힘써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을 얻는 자가 되어야 하겠다. 히 십삼. 팔. 핵심 성구. 내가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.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. 창 십이, 이, 삼.